나아가서 반복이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본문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도 가르쳐주지만 앞으로 나올 부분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장의 반복들은 창세기 3장의 죄의 본질을 알려줍니다. 뱀은 하나님이 참으로 이렇게 말했냐 물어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분의 말씀을 의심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후로 그는 그대로 되니라는 반복을 통해서 입증된 하나님의 말씀의 확신을 떨어뜨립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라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먹으면 죽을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까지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됐어요. 하지만 이제는 사단이 하나님이 참으로 의심을 주면서 죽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숨겨 넣으셨다는 것을 암시하며 하나님의 주신 낙원의 현실에 대한 믿음을 깨뜨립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네. 이로 인한 선택으로 인해 죽음이 등장하여 죽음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라는 즐거운 순환이 끝이 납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 모두의 삶에 저녁과 아침의 순환을 끊어버리는 매우 무서운 역할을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에 나오는 반복에 비춰볼 때 우리는 죄가 무엇인지, 그리고 죄가 우리 일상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될 수 있습니다. 저는 한 가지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하다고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행하실 거라 진짜 믿으십니까? 그분께서 우리가 가야 할 최선의 길을 인도하실 거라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어떻게 대하냐, 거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의 반복과 창세기 3장의 그 반복의 무너짐은 우리의 삶 속에 죄와 의의 차이를 알려주는 것입니다.